안녕하세요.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장 이제 오전 시간 다 됐네요. 자, 오전 시간 다 됐으니까 오후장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요일장은. 자, 오전에 아침에 빠바박 쳤던 놈들은 주로 조금 한 10시 정도 되면은 좀 빠지는 부분이고, 한 9시 반에서 10시 정도에서부터 급등이 나오는 애들은 조금 더 여력이 있습니다. 자, 처음에 스타트를 우리바이오, 그죠? 우리바이오가 갭상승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부분이 벌어져 있는 부분에서 떠서 출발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분차트를 한번 볼까요? 1분봉으로 오늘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저도 여기서 이제 뭐 매매는 했는데, 자, 1분봉으로 한번 급등이 갭상승을 해가지고 너무 벌어진 상태에서 떠서 한번 바로 쫓아봤습니다. 두 번째 캔들 시초가에서 한번 쫓아보고, 그 다음에 VI 걸리고 눌러줄 때 또 한번 매수, 그죠? 그리고 이제 한번 양봉 여기서 못 바꾸서 음봉 음봉 나올 때 물량을 조금 덜어냈는데 요 부분에서 지켜주는 부분이야. 그래서 물량을 좀 더 잡고 맨 마지막에 요 부분에서 매도. 자, 양봉 제일 고점 부분에서 십자 도찌 모양이 뜨고 할 때 요 부분에서 벌어져 있으니까, 이격이 벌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매도를 한번 쳐주고 다시 밑꼬리가 하나 둘 세 개가 달리기 때문에 요 부분부터는 한번 잡아봤습니다. 이평선 12평 쪽에서 한번 따닥 잡았더니 무너뜨리는 거야. 그러니까 매도. 물론 이건 뭐 손해 없고 조금은 먹고 빠져나왔지만은 이런 부분에서는 무너지면은 잽싸게 그냥 이렇게 빠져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좀 대응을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자, 다음 아모센스 오늘 상장된 첫날인데 요놈도 자, 요 부분에서 계속 지금 뭐 한번 요 부분은 못 봤습니다. 요 부분 못 봤는데 상한가 갔다가 무너지는 거 보고서 여기서 잠깐만 멈춰주는 부분. 그래서 따다다다닥 잡았는데 또 한번 무너져. 물량이 많으니까 음봉 떨어질 때 지선이 다 무너지니까 물량을 좀 덜어내고, 그 다음부터는 여기서 밑꼬리 달리고 계속 지지하는 모션이 나오니까 여기서부터 물량을 또 따다다다다닥 잡았어요. 잡았는데 음봉 떨어져. 그죠? 음봉이 떨어졌어요. 이렇게 눌러줄 때마다 뭐 750원, 800원, 850원에서 뚜두두두 잡았는데 또 물량이 또 많아지니까 부담스러우니까 또 물량을 덜어내. 그 가격대에서. 그리고 한 번 더 양봉, 그죠? 그리고 그 다음 1분에 도찌 모양.
그러니까 여기서 확인을 하고서 아, 너는 상승이구나 하고서 여기서 또 한번 물량을 빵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데서 이런 자리에서 절대 잡으면 안 됩니다. 이런 자리에서 절대 잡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확인을 하고서 확실하게 나 올라갈래 하는 자리에서 물량을 비중을 실어줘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해서 상한가 요렇게 좀 간 부분이고, 그러니까 일단 홀딩 요거는. 자, 그리고 한국 큐빅, 자, 한국 큐빅 요렇게 좀 무너지고, 좀 강했던 놈들, 그러니까 오전에 좀 이렇게 강했던 놈들은, 오전에 이렇게 막 쭉 강했던 놈들은 전고점 부분에 가서는 얻어 터질 수 있는 부분이 많아요. 한 10시 정도에. 그러니까 오전에 막 쳤던, 아침 시작하자마자 올라갔던 애들은 한 10시 정도면 그다음부터 좀 빠진다고 봐야 돼요, 여러분들. 대체적으로. 근데 9시 반 10시서부터 뜨기 시작한 애들은 조금 더 상승의 여력이 있습니다. 또 상승의 여력이 있어. 자, 에코플라스틱. 요놈도 한번 입질, 여기서 이제 입질하고 물량 조금 덜어내고, 양봉 여기서 한번 올라가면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매도를 한번 쳐주려고 했는데 못 올라가고 무너지니까 찔끔찔끔 이제 물량을 좀 잡으니까 여기서 바로 물량 덜어내고 나머지 이 부분에서 팔아버린 거예요. 그 뭉쳐진 자리에서 또 반등을 주다가, 자, 얘기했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서 나는 매도인데 결국은 이 부분에서 올라가서 여기서부터 하락이야. 그죠? 여기서부터 하락이야. 그러니까 전고점 부분에 가면은 일단은 매수했는데 여기서 빠박 올라온 매도. 근데 쉬어가는 패턴이 나오니까 물량을 덜어내고, 그래도 아직은 여력이 있다 생각하니까 홀딩. 그리고 나머지 요 부분에서는 아, 여기서는 못 올라가겠다 해서 마지막 팔고서 이제 쳐다도 안 보고, 이런 부분입니다. 다음 프로스테믹스가 바닥권에서 한번 장대 양봉이 연출이 됐어요. 장대 양봉 연출돼서 이 앞점 고점까지 맞고서 지금 내려오는 20% 정도에서 지금 놀고 있는데, 이런 부분이 분차트로 봤을 때는 한 아까 3,900원에서 첫 지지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3,900원 쪽에서 지지를 해줘. 그 이평선이 다 뭉쳐져. 벌어지면 어떻게 돼? 벌어지면은 쩍벌 빠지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최저점을 다시 한번 확인. 그리고 뭉쳐진 자리 지금. 그럼 여기서 이제 뭉쳐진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이렇게 오후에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또 한번 내려올 수도 있고 더 빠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일단은 중요한 것은 이 뭉쳐져 있는 자리에서 버텨주나 못 버텨주나를 좀 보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매수하라는 게 아닙니다. 자, 대창솔루션 오늘 뭐 급등이 나왔죠. 근데 이제 아직 여력은 있습니다. 아직은 이제 여력은 지금 힘을 봤을 때는 여력은 있어. 여력은 있지만은 그래도 지금 시간상으로 좀 빠질 수 있는, 한번 상승하고, 자, 1분봉이 이쁘게 움직이죠. 이렇게 양봉, 양봉, 양봉 나오고 조정을 주는데 이 몸통, 장대 양봉의 몸통 안에서 놀면서 22평에서 지지받고, 여기서 상승은 이런 패턴으로 상승 나오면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조정을 줬어야 되는데 계속 올라가서 52평이 무너지면은 22평도 깰 수 있는 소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 부분에서 다시 얘가 반등을 주고서 원칙적으로는 얘가 이렇게 해서 한번 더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줘야 되는데 한 번 더 올라가 준 거야. 전고점을 뚫어주고 전고점 뚫어주고 한 번 더 올라가고, 그죠? 그리고 지금 760원 쪽에서 지금 짝딱 지지를 해주고 계속 그냥 버텨주고는 있습니다. 그냥 버텨주고는 있지. 그러니까 요런 부분에서 또 그냥 모양은 괜찮지만은 그래도 시간상으로도 지금 얘가 23%대니까, 자, 23%대죠. 그러니까 조금 높은 간격이 있죠. 이런 부분에서 그럼 이렇게 여기서 끝난다 하면 내일 또 한번 눌러줄 수 있는 소지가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후장에 잘 한번 봐야 되고, 좀 높은 가격이니까 확실하게 내가 만약에 매수를 한다 그러면은 지지라인, 그죠? 62평 여기가 뭐 여기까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르지만 일단 760원에서는 지지는 해주는 부분이라서 여기서 또 올라가면 이렇게 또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또 이 부분 가면은 얻어 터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고점이고 무너지면 좀 많이 무너지는 부분이니까 지지라인이 항상 뭐 요 부분이 내가 요 부분까지 내려오면 한번 61선 매수, 60선이 무너지면은 손절. 대신에 이제 여기까지 또 한번 내려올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르는 거야. 720원, 그죠? 720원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 거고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항상 이런 것들은 이제는 관망 이런 식으로 가셔야 됩니다. 자, 오늘 뭐 그래도 금요일장 치고는 뭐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고 그래도 가는 놈 좀 가는 부분이고 하는 부분이니까 저는 이제 뭐 리더스 1400원, 그죠? 1400원 찍고서 다시 한번 내려오면은 1200원 지지라인 박스권 이런 부분이라서 한번 조금 오늘은 뭐 이제 틀렸고 월요일 날이나 이런 부분에서 한번 1200원을 지켜주는지 한번 저도 이제 좀 보는 부분이고, DPC 같은 경우에도 지금 5일선, 11선은 지켜주는 부분이라서 종가 어떻게 그러면 21선 따라 올라가지고 요 부분이 지켜주나 안 지켜주나, 월요일 날 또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 어떻게 끝나느냐 이런 부분도 좀 중요하게 좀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대창솔루션 좀 올라가네요. 자, 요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바닥을 이런 식으로 좀 다져주고 양봉이 나오면 또 올라갈 수 있는 포지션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야. 그러니까 여기 가면은 또 한번 잘, 만약에 여기서 매수했는데 요 부분 가면은 원칙은 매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단타로 해서 요만큼 몇 프로, 2, 3%라도 먹고서 일단은 빠져나와야 되는 부분이고, 아니면 여기서 한번 또 빵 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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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은 일단 홀딩, 그죠? 5일선 타고 올라가면은 홀딩이야. 이런 식으로 지금 5일선을 타고 올라가면은 홀딩. 근데 5일선 타기 전에 급등이, 양봉의 급등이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눌러줄 수 있는 소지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좀 차곡차곡 가야지 안정적인 겁니다. 일단. 자, 종목 그냥 오늘 오전에 좀 급등했던 종목들 대충 그냥 뽑아서 봤는데 한번 좀 잘들 보시고, 무조건 매수가 아니라 어떻게 움직이는지 공부 차원으로 한번 좀 보셔야 돼요. 자, KC도 지금 급등이 나오지만은 올라가면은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고, 아직은 뭐 여력은 있고 또 이제 쭉 빠져서 오후에 쭉 빠져서 윗꼬리가 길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분차트를 잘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후장 아무튼 조심들 하시고 금요일 오후장은 마무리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9시 반에 멤버십 회원분들 라이브 방송이 있죠. 자, 많이 참여들 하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